유후! 놀이터에 가면, 놀이터에 가면 어떤 도형들이 숨어 있는지 찾아볼까요? 안녕, 난 지혜야.
안녕, 난 뺑글이.
여러분, 우리 주위에는 아주 많은 도형들이 숨어 있어요. 동그라미, 그리고 세모, 또 네모, 이런 도형들이 아주 많은 장소에 곳곳이 숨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옆에 있는 뺑글이와 함께 도형들을 찾아보려고 해요. 바로 짠! 놀이터로 가보려고 해요.
갈까요?
어, 놀이터! 고고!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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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우와 우와 우와, 여기 여기 저기 저기, 빨리 타자 타자.
아니, 뭐를 다 도형부터 찾아야지. 도형부터 찾고.
응, 도형?
어.
도형이 어딨어?
알았어. 내가 찾아줄게. 그러면 날 따라서 주문을 외워보는 거야. 자, 잘 따라해봐. 시, 시, 시작. 놀이터에 가면 삼각형도 있고
삼각형도 있고
사각형도 있고
사각형도 있고 동그라미도 있어.
동그라미도 있고. 그럼 몇 개 있을 것 같아?
삼각형 세 개, 세 개. 저기 저기 저기. 사각형? 응? 아, 저기도 있다. 세 개. 동그라미도 세 개나 있네. 우와!
자, 이렇게 놀이터에는 우리가 몰랐던 많은 도형들이 숨어 있어요.
다음은 어디로 가볼까?
다음 장소도 궁금하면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면 데리고 가줄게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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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